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소방을 가리키고 있는 동준이 형 김동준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소방시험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번에 채용 인원 때문에 많은 고생도 많으셨고요. 또한 지역도 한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여건, 다섯 감이 필수가 되는 처음 시행되는 시험이다 보니 많은 고민과 많은 걱정을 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거기다가 끝나지 않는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많은 수험생들이 어려운 가운데 수험 생활을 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모두들 너무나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절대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월 구일 바로 그날은 여러분들이 평가받는 날이 아니라 사월 구일 바로 그날이 여러분이 멋진 소방관이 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선택한 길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 날입니다. 후회 없이 발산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것을 걸고 달려온 여러분들은 분명히 합격할 자격이 있습니다. 믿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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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여러분들은 합격합니다. 파이팅입니다.
No! God, please!
One, two, three, four, it's time to go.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이 순간 모든 것을 걸고 승부한다. 나의 chance 기승전결을 뒤엎을 격한 반전의 하이라이트.
Okay.
시작되는 지금의 타이밍, 나의 chance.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김동준이었고요. 지금까지 김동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김동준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김동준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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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힘든 수험 생활을 헤쳐온 진짜 진짜 멋진 소방관이 되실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소방학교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모두 나가, 나가, 들어와, 나가, 나가서 합격하고 돌아오시면 좋겠습니다. 들어와, 들어와.